World exclusive 영상 독점인가봐요. 브이지엑스 비디오 게임 어워즈에서 첫 공개하는 영상 혹은 현 시간으로 오픈이 되면서 공개가 되는 영상 같습니다. World premiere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기존에 있던 영상 혹은 공개되지 않았던 거 official로 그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World premiere.
자, world premiere 드디어 나옵니다.
Let there be no doubt. If it moves, sure it's a beast.
최근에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그 게임쇼에서 부산에서 열렸던 거기서도 이제 데모를 사람들이 하고서 많이들 clear는커녕 죽기만 했다는 건데, 자, 얼마나 많이 우리가 알고 있던 다크소울과 데몬즈 소울 그것을 벗어나고 새롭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If it doesn't, well,
자, 누굴 쫓아가네요? 오, 여러분 저렇게 떨어지면 사실 발목 나가는 수준이 아니라 그 무릎 다 박살. 아우, 야, 뭐야. 잘 쫓아가다 걸렸네? 아, co-op인가요? 두 명이네? 자, 화염방사. 엔피씨인가? 자, 저기서 뭘 자꾸 빠고 있는데? 정육점인가요? 이제 방패 없는 다크소울. 네, 맞습니다. 뭐 방패 없는 다크소울이죠. 한쪽에 이번에 이제 총 들고 한쪽에는 타격기, 타격기 무기를 들고.
beasts all over the shop.
예전에는 뭐 방패였다면은 이제는 방패가 없죠.
You'll be one. Sooner or later.
많이 못 드셨네. 삐쩍 고르셨어요. 자, 세 명이서 하나 잡는 거네? 야, 이거 혹시 co-op인지 아니면은 그냥 엔피씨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 격정적이네, 영상이. 야, 뭐야, 이것도. 야, 연출 봐라, 야. 헉, raid가 되는 건가, 혹시? Co-op인 것 같은데? 아, co-op이 있다고 해요? 야, 이거 co-op으로 잡을 수 있나?
오, 저렇게 쳐발리면 죽는데, 어?